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랜만에 뵙는 얼굴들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이우민 집사님 계시고 정현재 집사님 부부도 오셨네. 아이고, 이렇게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그 외에 많은 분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 탄생하셨다고요. <laughs> 우리를 위해서 사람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이천 년 전 유대나라 베들레헴 동네에서 조금 떨어진 들판에서 목자들이 밤을 새워 양을 지키고 있을 때에 갑자기 주의 영광스러운 빛이 그들을 두루 비추면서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함께 읽지요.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단순히 겁에 질려 떨고 있는 목자들만을 향해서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다음 세대를 살아가는 모든 지역에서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주 예수님의 탄생, 성탄의 소식입니다. 우리가 사노라면 이같이 기쁜 소식도 있고 슬픈 소식이 교차하는 것을 경험, 경험하게 됩니다. 어느 때보다도 미디어가 발달했고 다 손에 손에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식이 참 빨리 오갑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 많은 소식들, 우리가 기쁜 소식도 있고 그렇지 못한 슬픈 소식도 있습니다. 이게 한 가지만을 모아서 듣는 것은 우리 마음대로 되질 않습니다. 한 시간에 모아서 듣는 것도 마음대로 되지 않죠. 금년 한 해 동안 이천이십삼 년 이제 일주일 남겨놓고 있는데 여러분 개인에게, 가정에 어떤 일들이, 어떤 소식들이 있었습니까?
시간이 나면 여러분 휴대폰에 있는 문자 메시지를 한번 샅샅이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요즘 참 겁나는 세상이에요. 저도 많이 하진 않지만 페이스북을 종종 보는데 그 페이스북을 열어보면 육 년 전에 제가 올렸던 사진이라든지 문자 같은 게 육 년 전에 당신이 이렇게 올렸습니다. 칠 년 전에 올렸습니다. 뭐 이러면서 중간중간 뜨더라고요. 야, 참 대단한 그런 세상이다. 때로는 즐겁고 행복한 소식들, 때로는 슬프고 힘든 소식들 우리는 많이 경험해 왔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기쁜 소식, 진정으로 복된 소식, 그 소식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베들레헴 들판에서 나타난 천사들이 전한 이 기쁜 소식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에 충만하게 울려 퍼지기를 축원합니다. 이 세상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최고의 소식, 가장 기쁜 소식, 모든 백성에게 나눌 수 있는 평강의 소식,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이 소식입니다. 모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죽음에서 죄에서 건져내고 생명으로 인도할 소식인 것이죠. 예수님이 나셨다는 소식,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맞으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생각하고 싶은 말씀은 예수님 탄생하셨습니다. 언제요? 과거, 현재, 미래를 거쳐서 모든 시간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먼저 과거에 일어난 일을 살펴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 역사적 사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천 년 전 유대 땅에서, 지금 베들레헴은 전쟁으로 인하여 폐허가 되어 있다 그래요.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전쟁으로 인하여서 정말 어려운 상황이 있다고 하는데 이천 년 전 베들레헴 어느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것은 신화도 아니고 전설도 아니고 종교, 종교적인 가십거리도 아닙니다. 현대 신학자들 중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하신 사건을 신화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사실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Historical truth. 역사적 사실인 것이죠.
많은 성도들조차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이 사실에 대해서 자꾸 변명하려고 합니다. 다른 말을 그럴듯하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말을 하면 할수록 꼬이죠. 이런저런 모양으로 예수님이 육체로 임하셨다는 역사적 사실을 자꾸 바꾸어 보려고 애를 쓰는데 그것은 신앙의 생명력을 잃어갈 뿐입니다. 저는 여러분은 기독교 전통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친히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실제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살과 뼈를 가지고 분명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확실하고 또 뿌리가 되는 근간이 되는 분명하고 확고한 신앙 고백인 것이죠. 이 역사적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하여서는 증거가 너무 많습니다. 차고 넘칩니다. 구약 성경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예언이 몇 번이 있는가 하니까 사백오십 번이 있어요. 구약 성경 기록된 약 천오백 년 기간에 걸쳐서 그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 사백오십 번 이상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구약의 이런 역사들이, 이런 예언들이 그대로 성취되기 위해서는요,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인간적인 확률로는 예수님이 오지 않았을 확률이 그렇게 말씀이 사백오십 번이나 기록되어 있는데 그 예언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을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 어느 수학자가 계산을 해봤답니다. 저는 뭐 그 정도 실력이 안 돼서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어느 수학자가 계산을 해보니까 몇 분의 일이냐면은 예수님이 오지 않으실 확률이 백십삼만 팔천오백 분의 일이라요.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은 원숭이 한 마리가 말이에요. 원숭이 한 마리가 열 대의 타자기를 옆에다 놓고 마음대로 두드리라 그랬는데 그 두드린 것들이 문장이 되고 글이 되어서 책으로 만들어지는데 세상에 있는 모든 책들을 만들 정도의 확률이랍니다. 말, 말이라고 하나요 지금? 제가 말을 하면서도 이건 말도 아닌 소리인데 그 정도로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입고 오시지 않을 확률이 그 정도란 말이에요. 구약의 예언들을 다 따져보니까.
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예수님 이후의 기록들, 예수님 이후에 예수님에 대한 기록들이 약 이만 사천 개가 넘게 지금 인류에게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만 사천 개의 증거가 되는 기록물들이 거의 다 예수님이 오셔서 부활승천하고 세상을 떠나가신 이후 약 이십오 년 안에 다 기록돼 버렸어요. 그 이후에 기록된 것이 아니고. 무슨 얘기입니까? 목격자들이 살아있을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인간으로 오심을 보고 확인하고 만나고 같이 대화하고 식사하고 생활하고 그랬던 사람들이 기록한 것이 이만 사천 개가 넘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후에 삼백 년간 로마의 압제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때에 기록된 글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날처럼 이렇게 편안할 때 기록된 것이 아니고 예수 믿는 것이 밝혀지면 산채로 불에 태워지고 사자밥으로 던져지는 모진 박해와 수난이 있을 그때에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기록해 놓는 용기를 가진 사람들, 그들의 작품이, 그들의 기록이 이만 사천 점이 넘게 있다는 거죠. 최근에 어떤 천문학자가 중국의 과거 천문 기록들을 살피면서 컴퓨터로 정리하는 과정에서 예수님 탄생 시에 나타났던 유난히도 밝은 그 별에 대한 기록을 찾았다고 합니다. 전혀 예수를 모르는 중국에서 그 별이, 이상한 별이 나타났던 것이 이천 년 전의 기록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이런 종류의 증거와 이런 종류의 확인들은 밤새어 말해도 다 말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고 그런 물리적인 증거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 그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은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가졌던 신앙의 고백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았던 사람들 가운데 어거스틴 같은 성자가 있었고요. 파스칼 같은 철학자도 있었고요. 링컨과 같은 정치인도 있었고요. 나폴레옹이나 아인슈타인이나 에디슨 같은 그야말로 이름만 얘기해도 후대 모든 사람이 알만한 사람들이 있었고요. 우리나라에도 조만식이라든지 김구라든지 남강 이승훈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 붙잡고 그 일생을 살면서 새로운 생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히브리서 십이 장에 있는 것처럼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사건을 증언하기 위하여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목숨을 걸고 이 역사적 사실을 증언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세계 각처에서 예수님이 분명히 역사적으로 확실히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을 증거하고 그것 때문에 생명을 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는 이제 이 예수님에 대한 애매하고 몽롱한 믿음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단순히 윤리적으로 도덕적인 교훈점으로 전락, 전락시키는 연약한 신앙의 자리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불확실하면 불확실할수록 우리 믿음은 더욱더 또렷해지고 철저해지고, 그래야 내가 살고 세상이 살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만큼 우리에게 확실하게 기록된 책이 어디 있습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엄청난 하나님의 말씀이 수천 년이 지나가는 지금 이 시대에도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가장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성경이 그렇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분명히 기록하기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분명한 확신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분명한 역사적 사실의 근거를 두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는 은혜가 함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미래적으로 보아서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기억해야 할 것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확실하게 역사적으로 임하신 예수님, 가까운 미래에 이 인류 역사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다른 책들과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예언과 성취의 책이라는 것이죠. 성경에는 수많은 예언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예언들이 단 한 가지만 제외하고 역사 속에서 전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예루살렘 성, 주님이 내려다보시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으리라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십 년이 채 못 되어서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 군인들에 의하여서 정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만큼 쑥밭이 되면서 무너졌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면서 유대인들이 큰 소리 쳤습니다. 이 핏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받겠습니다. 당신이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핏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받겠습니다. 장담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에 의하여서 육백만 명의 비참한 유대인 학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입으로 하신 말씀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라도 기록된 성경의 예언은 무서울 정도로 그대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 오리라 말씀하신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이 분명합니다. 역사적 사건으로 분명하게 오셨던 것처럼 가까운 미래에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이천 년 전 오신 예수님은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초라하게 오셨다면 다시 오실 예수님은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구름 타고 영광스럽게 오실 것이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셨느니라. 에이, 만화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만화 같은 얘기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합니까? 동화 같은 얘기를 하네요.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이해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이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제한적입니까? 얼마나 제한적입니까? 제가 무식해서 그런지 몰라요. 수백 명을 태우고 엄청난 화물을 싣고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보면 기가 막혀요. 쟤가 어떻게 저렇게 날까? 그런데 딱 정한 시간 정한 장소에 기가 막히게 가는 걸 보니까 아무리 봐도 하늘에서는 도로 표지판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찾아가나? 깜깜한 밤에 이거 어떻게 찾아가나? 저를 보고 무식하다고 손가락질 하시겠지요. 그런데 이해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그런데도 현실적으로는 일어나는데 어떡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고 말씀하신 것, 내 머리로 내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습니다. 이천 년 전 오신 예수님은 속죄양으로 겸손과 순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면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은 선과 악을 가르는 심판의 주로 오실 것이에요.
이천 년 전 예수님은 불의한 재판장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심판을 받고 재판받으며 사형 언도를 받은 죄인의 모습으로 고난받은 모습으로 오셨지만 다시 오실 주님은 온 세상 만민을 무릎 꿇게 하고 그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심판의 주로 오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 바른 성탄을 믿는 성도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구동성으로, 아니 온 마음을 다하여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내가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는 다시 오실 생명의 주님을 맞을 준비해야 합니다. 첫 번 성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보지 못하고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실수들을 우리 다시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성탄을 맞으면서 현재적으로 지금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 오셨고 어느 땐가 하나님이 심판하실 그때 다시 오실 주님께서 분명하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은 오고 계시고 이미 오셨고 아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탄생하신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있죠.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육신의 가장 큰 의미는 영이신 하나님이 육신의 모양으로 우리와 같은 시 공간에 동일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죄인들의 연약함을 그대로 경험하시고 도무지 헤어나올 수 없는 죄의 굴레에 빠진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탄의 사실을 믿고 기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오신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나 이천 년 후나 지금이나 동일하신 주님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동일하신 하나님, 동일하신 주님. 이천 년 전 갈릴리 해변에서 복음을 가르치던 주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던 예수님, 그리고 앞으로 심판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이 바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구체적인 환경 속에서 말씀대로 임마누엘 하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육체적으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돕기 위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귀를 여십시오. 마음을 여십시오. 세상 욕심으로 가리워졌던 신령한 눈을 뜨기만 하면 나와 함께 계신 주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전쟁과 싸움과 갈등이 가득한 이 땅에서 온전한 평화와 능력이 임하고 참 생명이 임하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지구상 곳곳에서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애를 쓰고 있습니까? 가난을 몰아내기 위해서, 절대적인 빈곤을 퇴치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의 땀을 흘리고 있습니까? 가능할 것이라고 보십니까? 인간의 방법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고도의 정치력으로, 엄청난 사회적 제도로 아무리 애를 써도 완벽한 해결은 불가능합니다. 해결의 방법은 하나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말씀하신 주님의 탄생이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에 이 지구상에 임할 때에 비로소 참된 평화와 참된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그리고 새로운 한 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참 많은 일들 지나오시면서 때로는 마음 졸이고 때로는 숨가쁘게 그렇게 이 시간들을 지나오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앞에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시간들, 어떤 일들이, 무슨 일들이 일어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로 무장하십시다. 오늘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무장이 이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임마누엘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의 일터에 임마누엘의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성탄을 맞는 우리 모두의 신앙의 고백이고 우리의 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진실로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섬기신 종으로 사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여러분의 앞으로 살아갈 모든 시간들 위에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